김희중 전 청와대 부속실장은 이명박 전 대통령이 국회의원으로 활동하던 시절 인연을 맺어 서울시장을 거쳐 청와대 입성까지 함께했습니다. 조용한 성격에 일처리가 깔끔해 이 전 대통령의 비서로 십오 년을 일했습니다.
김희중 실장은 엠비의 분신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가정에서는 돈 문제로 갈등이 심했고 이천십이 년 칠월 솔로몬 저축은행으로부터 일억 팔천만 원의 뇌물을 받은 혐의로 일 년 삼 개월의 징역형을 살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생활고가 심해졌고 부인이 우울증으로 목숨을 끊는 비극까지 겪었습니다. 특별 사면은커녕 부인 장례식 조문마저도 이 전 대통령이 챙겨주지 않자 실망감이 컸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 전 실장의 지인은 엠비엔 취재진과 만나 극심한 생활고에 시달리며 여러 번 대통령 면담 요청을 했지만 단 한 번도 성사되지 않아 서운함이 컸던 것으로 안다고 말했습니다. 김 전 실장은 특활비 전달과 관련해 취재진에 내가 착복한 것은 없다, 나도 살아야겠다란 문자를 보내며 이 전 대통령과 결별을 통보했습니다.
어제 이명박의 그걸 뭐라고 해야 되냐, 사무실 성명. 뭔가 네이밍을 하고 싶은데.
음.
기침 성명.
아.
아, 기침 성명 좋다.
아. 자, 이명박의 콜록 성명 이후에 칠검의 일 위가 누구였냐면은 김희중이었어요.
음.
근데 김희중의 존재는 정두언 전 의원에 의해서 지금 언론상에 나왔는데, 정두언이 김희중 씨와 좀 친했던 모양이에요.
음.
그래서 김희중과 문자라든지 이런 걸 주고받으면서 내막을 그냥 언론에 공개하기 시작하니까, 왜 우리가 이제 김백준이 이명박이 집사다 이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김희중은 집사 중에 집사, 집사 of 집사.
예. 음. 집사 위에 집사.
그럼 영어를 어떻게 해야 돼? 난 집사 of 집사만 준비해왔는데?
음.
<laughs> 왜 그러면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까 생각해봤거든요. 음. 김백준이 너무 고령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김백준은 집사들 중에 장.
음.
그리고 정말 실행, 실제로 한 집사는 김희중인 거죠.
음.
나이가 이제 오십 대 초반이에요. 굉장히 젊어요.
예, 예.
그 김희중이 검찰에 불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추측으로 나온 게 아니라 김희중이 직접 정두언한테 이야기한 부분인 거예요. 일단 흐름이.
음.
그래서 실제로 거기서 나오는 어마어마한 것들 중에 이거 있잖아요.
국정원에서 받은 특활비를 이 전 대통령이 해외 출장 갈 때 달러로 바꿔 전달했고 영부인인 김윤옥 여사에게도 건넸습니다.
거기서 나온 이야기 하나 더 있죠. 지금 굉장히 회자되고 있는 거.
국정원 특수활동비 일억 원이 김윤옥 여사를 보좌하는 제이 부속실 쪽에 전달이 됐고 이것이 김윤옥 여사의 명품 구입에 쓰였다.
어마어마한 사건이죠. 이 정도 되면 이제. 김윤옥에 대해서는 우리가 할 말이 많죠. 사실 우리, 우리 강기정 의원이 그 남상태 뭐 그 건과 관련해서 그때 폭로한 건도 있었어요.
예.
영부인한테 그 접근해가지고 구명 로비 같은 거 하고 반대급부로 뭔가 대가를 주고 그랬다가 강기정 의원 그때 폭탄 맞았잖아요.
예. 음.
한나라당 국회의원들한테 폭탄 맞았던 기억도 나고요.
예.
그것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김윤옥 씨가 그 한식 세계화 사업이라고 해가지고 또 개인적으로 또 부려먹은 돈이 또 엄청나게 많죠.
네. 맞아요. 책도 내고.
예.
뭐 국정원 특수활동비 지금 일억 원을 받았다고 하는데 일억 원은 지금 부분만 나온 거지 아무도 일억 원만 받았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예. 그렇죠. 그 뭐 김백준 씨가 뭐 받았다는 그 사억 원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그 누가 사억 원이라고 생각하겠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거짓말에 능숙한 달인인지 보여주잖아요.
예.
우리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 줄조차 몰랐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 근데 가장 내밀한 걸 잘 알고 있는 완전히 신복 중의 신복인 김희중이 이거를 검찰에 이야기했다고 하면 이명박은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예. 예.
김희중만의 증언이 아니고 국정원, 기조실, 애상관 이런 사람들의 증언까지 다 같이 나왔잖아요.
예.
그걸 이명박한테 전달했다까지 나온 거야.
그러니까 이명박의 진술 빼고는 다 맞잖아요.
음.
다 한 말이.
그러니까 김백준의 그 자백에 의해서 김백준은 받긴 받았는데 누구한테 받았다, 뭐 누구한테 전달했다는 이야기 안 했는데 김백준 뒤에 김희중이 있었던 거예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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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은 안 나. 예, 예.
자, 김희중과 이명박의 관계를 한번 봅시다.
음.
김희중이 천구백구십칠 년 이때가 언제냐면은 김대중 대통령이 정권교체된 바로 그 해죠. 비서관으로 당시 초선이던 이명박을 처음 만났습니다. 그, 네.
그때 나이가 서른아홉 살. 꽤 젊을 때 아닌가요?
그리고 이명박의 서울시장 시절에는 수행비서였고 청와대 입성한 뒤에는 제일 부속실장이 됐다. 이 정도 되면 정말 측근 중에 측근. 권력에 있어서의 가장 큰 권력은 권력자와의 거리.
이 정도 되면은 웬만한 가족이나 친척보다 훨씬 가까운 거예요.
음. 음.
더 시간도 많이 보내죠.
예, 같이 보내는 세-, 그 시간이나 거리, 그러니까 육체적인 거리만 따져도 집에서 밥 해주는 김윤옥보다 훨씬 더 가까운 거죠.
음, 음.
집사 of 집사?
예.
성골 집사?
김윤옥이 밥은 안 했을 것 같네요.
어. <laughs> 그러다가 그게 구십칠 년이었는데 이천십일 년에 부산저축은행 불법 인출 사건이 터져요. 그래서 저축은행들이 연쇄 부실 사태가 일어났는데 이천십일 년 일부 저축은행이 부실 금융기관으로 선정되면서 각종 비리가 이제 수면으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 그때 솔로몬 저축은행이라고 있었는데 이게 김희중 실장하고 지금 그게 연결이 돼가지고 결국에는 솔로몬 저축은행으로부터 경영진단 및 부분 검사와 관련해 금융감독 당국 관계자에게 부탁해서 솔로몬 저축은행에 대한 검사 기준을 완화해주라고, 그래서 영업정지를 받지 않게 해달라고 그 청탁과 함께 김희중이 일억 팔천만 원을 받습니다.
예.
그런데 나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야. 언론에 드러난 것은 딱 여기까지잖아요.
예.
그래서 김희중이 물러나요. 청와대 부속실장에서 물러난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임석 회장이 청와대에 있는 김희중 말고도 이상득, 예.
이상득한테는 삼억 원을 줬죠.
그래가지고 결국은 솔로몬 저축은행이 살아납니다. 그러니까 영업정지 유예를 받았는데 그 사이에 솔로몬 저축은행의 부채는 또 이천억 원 늘어나고 그 로비를 해가지고 솔로몬 저축은행을 살린 거예요. 그게 이제 이상득한테만 돈이 간 게 아니라 김희중한테도 갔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이 실세라고 불리우는, 그 숨은 실세겠지.
대도, 예.
밖으로 드러나진 않지만 이 사람이 이제 그 관련해서 돈을 받았다는 명목으로 구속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심이 이천십이 년에 징역 일 년 삼 개월 실형을 선고했단 말이에요.
아, 근데 여기 이 부분에서 좀 되게 안타까운 게 항소를 안 하거든요.
예.
이명박이 사면을 해줄 거라고 기대를 한 거예요.
예.
근데 이게 너무 바보 같은 짓이고 너무, 너무 믿었던 거죠. 그때까지만.
그러니까 그 받은 돈이 김희중이 덮어 쓰고 갔을 가능성이 높아요. 자기가 쓴 게 아니고 이명박이 썼든 김윤옥이 썼든 간에 김희중이 그걸 뒤집어 쓰고 가서 야 이런 거 있잖아.
음. 음.
좀만 들어가 있으면 내가 빼줄게.
음.
근데 안 빼준 거야. 설마 네가 날 배신해?
아, 아, 예.
이 느낌이라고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거기서부터 이제 배신감이 생기는데 이천십삼 년 초에 이명박이 이제 임기가 그해 이월 이십오일 날 끝나는 거잖아요.
정권 말기였죠.
어. 그러니까 마지막에 사면 대상에 포함될까 하고 기다렸는데 안 해준 거잖아요.
음.
그때부터 이제 토라지기 시작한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감옥에는 들어가 있고 부인은 아이들과 함께 극심한 생활고를 겪었지만 아무도 챙겨준 사람이 없었어. 결국 출소를 일 개월 앞두고 이천십삼 년 구월입니다. 부인이 목숨을 스스로 끊어버려요.
아.
그러니까 나 그 부분에서 좀 더 자세한 사항들이 궁금해졌던 게, 김희중 씨 정도로 십오 년간 엠비를 보좌를 했으면 경제적으로 일, 이 년 정도 수입이 없더라도 버틸 정도 되지 않았을까?
음.
그러면 왜 갑자기 이렇게 목숨을 끊을 정도로, 안 그러면은 그 부인이 억울해서 그런 정신적인 충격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일억 그랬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지금 일 년 삼 개월을 살았는데 일억 팔천을 받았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면 일 년 삼 개월은 충분히 버틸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생활보고가 너무 극심했다고 하잖아요.
예, 예,
그렇다면은 이거는 김희중이 받았다는 게 아니라 당연히 위로 올라갔다는 이야기밖에 안 되는
예, 예,
음.
거죠.
예,
그런데 문제는 이제 출소를 일 개월 남겨놓고 있어서 이런 상을 당하는 경우에는 귀휴라고 해서 감옥에 잠깐 나가서 슬기로운 감방생활에도 그런 내용이 잠깐 나오죠.
예, 예,
귀휴 뭐 이런 언어들이 나오는데 가서 이제 문상객을 치렀는데 이명박은 하다못해 흔한 조화 하나 안 보냈다 이거예요.
음, 음,
이런 중요한 측근을 그런 식으로까지 내쳤을 때는 사후 대책이라든가 이런 것도 없이 너무 자신만만했었을까요?
음.
조화까지 안 보냈다는 거는 완전히 내친 거잖아요.
예, 이건 좀 상식 외, 좀 예상 외였어요.
네.
이게 정치인들한테 경조사 관리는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런데 십오 년 동안, 그러니까 구십칠 년부터 형을 받고 들어간 십이 년까지 정확하게 십오 년이잖아요. 십오 년 동안 거의 매일 얼굴을 봤을 거 아닙니까?
음.
그렇게 지내던 자기 직원이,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 뇌물을 받았든 무슨 사고를 쳤든 어쨌든 간에 나에 대해서 와이프 다음으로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음.
그러면은 관리를 해야 되는데 엠비가 왜 그랬을지, 왜 그랬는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꼼꼼하다고 알려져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죠. 만약에 관계에 있어가지고 이명박의 앞길을 막을 정도로 개인 비리를 해 먹었다면 김희중이 말이에요.
음.
해먹었다면 김희중이 분노할 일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자기 주군에 대한 부담을 준 거잖아요.
음.
근데 뒤집어 쓰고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 이유가 분노했다고 하는 건 그런 거야.
음.
이명박 스타일로 보면 저는 이렇게 봐요. 김희중에 대해서 네가 그래봐야 뭐 밖에 나와가지고 뭐 얼마나 제대로 불겠어. 네, 네 꼴에. 그러니까 어떤 계기에 의해서 김희중을 완전히 개무시하는 상태로 계속 방치 또는 배척하는 형태로 가버렸기 때문에 자기가 개인 비리로 들려갔으면 한 맺힐 이유가 없다고.
음. 음. 예. 음.
미안해서라도 죽은 게 부담이 안 되려고라도 자기 스스로 존재를 낮추겠죠. 근데 자기 부인이 생활고로 죽을 정도, 사실 내가 가져간 돈이 없는데, 근데 출소 일 개월 남겨두고 귀유까지 해서 상을 치르는데 이명박은 어떤 사람도 보내지 않아.
예. 음. 예, 예, 예. 음.
네, 그 부분도 충격적이었어요. 청와대에서 같이 일했던 사람도 아무도 안 왔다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드러난 게, 우리는 이제 김백준은 집산에 집산했지만 김희중이라고 하는 인물이 드러난 건 정두언 같이 내밀한 것만 아는 사람이 아는 거고, 서로 간에 예전에는 이명박 측근이었기 때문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이 사람이 서울시장 할 때 수행비서였다 그랬잖아. 정두언은 부시장이었잖아요. 그런 관계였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김희중하고 정두언은 원래부터 굉장히 친밀하게 알던 사이일 가능성이 높아. 근데 먼저 정두언이 떨궈져 나와요. 엠비로부터.
음.
그것도 이제 그 비리랑 연관이 있다. 떨궈져 나오는데 저쪽에서 떨궈져 나오면 자기들끼리 다시 의기투합하게 돼요.
그렇죠.
너 요즘에 그 저 이명박 패밀리에서 쫓겨났다며?
예.
뭐 이런 식으로 서로 간에 이야기하게 되면서 카르텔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예.
말해봐요.
같이 잘리면 그 잘려 나온 사람들끼리 친해지죠.
네. 아.
예.
그렇죠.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laughs>
그런데 국정원에서 수사를 하다 보니 일단 국정원 직원들 먼저 털었잖아요.
예.
국정원 기조실장도 털고 그 예산관도 털었는데 누구한테 줬다는 직접적인 이름이 나오고, 어?
음.
봤더니 이, 이 사람인 거야.
음.
그래서 조사를 했는데 그 돈을 상납해가지고 뭐 그 돈을 뭐 이제 명품 사는 데 썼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면 이건 이명박이 무슨 뭐 콜록 성명, 기침 성명에서 한 말은 다 거짓말인 거잖아요.
음. 예. 네.
국정원 직원들이 미쳤고 그 수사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예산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국정원이라도 최소한 누가 이걸 가져갔어라고 기록되어 있는 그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사- 자기들 내부에서 또 책임 소재를 가려야 되니까.
음, 음. 그러니까 너 불러다가 야, 그 돈 네가 가져갔잖아.
예.
현찰로 찾아가지고 어디다 썼어?
예.
청와대에 전달했는데요. 누구? 이렇게 이제 찾아 올라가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명품까지 가는 거 아니에요.
예.
이명박은 좆됐습니다, 이제는. 이게 한두 건이 아닐 거라고 보잖아요. 어쨌든 그 김희중이 있고요. 한 명이 더 있습니다. 한 명이 더 있는데 누구냐면은 장성명. 장성명은 누구냐면 장진수 전 총리실 주무관 그 사건 당시에 장성명이 청와대 민정수석실 공직기강 비서관이었어요. 이 사람이 관봉, 도장은 찍혀가지고 가로 세로 띠지로 봉인된 돈다발을 오천만 원을 장진수 주무관한테 줬다는. 근데 그 돈이 또 국정원에서 나왔다는 거잖아요. 지금 김희중만큼의 파급력은 그렇게까지 세 보이지는 않는데 여기서도 구체적으로 이 사람의 어떤 입을 통해 가지고 또, 또 다른 한 축의 비리가 지금 성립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이 사람도 서울시 출신이에요. 그러다가 이명박에 의해서 이제 청와대까지 들어간 그런 인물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에도 그 국고손실죄가 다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거겠네요.
음.
그러면은 엠비도 무기징역 내지 뭐 최대 사십오 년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네요?
아무리 정치적 타협이 가능하다는 시대라고 하더라도 이 정도 나오면 이명박은 법적인 책임을 져야 돼요.
음. 예.
저번에 뭐 이제 뭐 설 지나고 막 올림픽 지나고 이야기했는데 이 정도 분위기로 가면 진짜 며칠 안에 이명박이 포토라인에 설 수도 있습니다.
네. 음.
다 나왔잖아 지금. 증거 증언들이 다 나왔잖아요.
예.
심지어 이명박 부인의 김윤옥의 명품까지 나왔잖아요.
그러면 김윤옥도 구속할 수 있을까요?
가능하다고 봅니다.
예. 김윤옥도 범죄 당사자잖아요.
음.
그렇게 되면은 참 좋겠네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전 대통령하고 영부인을 같이 구속하는 일은 사실 우리나라 법에서 왜 그거 있잖아요.
아니, 같은 방에 넣는 것도 아니고, 뭐, 그, <laughs> 여자 감옥에 따로 있고, 남자, 그, 남성들끼리 분리수감하잖아요.
아, 아니 그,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런 경우 있잖아요.
예.
같은 범죄를 했는데 아버지와 어머니가 같이 잡혀 들어가면 어린 자녀들 부양을 못해서 부인은 구속 안 하고 이런 거 있어요.
예. 음.
아,
친절한 금자씨 보면은 부부가 같이 이게 감옥 가요. 친절한 금자씨 안 봤어요. 그 사기, 같이 사기 혐의로 <laughs> 들어가잖아요. 그 총 만들어주는 부부가.
아,
그러니까 이시영도 돈 잘 버는데 감옥 뒷바라지 하면 되죠.
음.
사식은 빵빵하겠네.
예.
그러니까 지금 김희중과 장성명이 이제 사실은 이명박의 범죄를 가장 가까이에서, 그러니까 장성명만 해도 그 민정수석실에 있는 공직기강 비서관이라는 게 이런 거잖아요. 이명박이 서울시를 거쳐서 청와대로 들어갔기 때문에 측근 중에 측근인 사람을 데리고 갈 거 아니에요.
네.
그렇다 보니까 완전 실세였다잖아요.
음.
그런 쪽이 은밀한 어떤 범죄들은 장성명이 실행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이 사람이 이런 식의 어떤 증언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명박은 못 버티겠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또 특별히 그 외로워 보이는 게 지지하는 사람이 아무도 나서지
음.
진짜 없어.
않아요.
너무 없어.
이게 누구 하나라도 엠비 이게 끝까지 힘내라.
음.
어, 이렇게 지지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게 초라해 보이는 거죠.
그날 그 성명 발표한 날 그 사무실에 있었던 소수의 사람들 있잖아요.
예. 음.
김효재라던가 뭐 이런 사람들이 몇 명 나와 있었는데 정말 무슨 노인정 중에서도 왜 그 중에서도 나이 많은 사람들 그러면 육십 대 할아버지들을 막 막내 동생 부리듯이 한다는 그 <laughs> 모습이었어요.
예, 예.
완전 딱.
음. 그래서 지금 정치권이 발칵 뒤집힌 상태잖아요. 그래도 전직 대통령이고 정치적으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유일한 전직 대통령이잖아요.
예.
박근혜는 갇혀있어, 노태우는 병석에 있어, 전두환은 어떤 말을 하면 욕을 먹기 때문에 나설 수가 없고, 그 상태에서 전직 대통령이라고 하는 자가 이런 식으로 개인 비리가 되면 저건 끊기 힘들어져요.
음, 네. 음.
증언들이 다 나왔는데 뭐 국정원 특활비 이명박이 처음에 나는 프레임을 잘못 짰다고 봐요. 정치적인 관행인 부분이 있었다라고 하면 조금 더 이렇게 상쇄되는 부분이 있어요.
음.
오히려 특활비.
음, 네.
근데 이거를 전혀 몰랐다고 한 건 지금 자기 측근으로 해서 다 뒤집힌 상태잖아요.
예.
이 말은 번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이게 멍청한 짓거리, 제가 전방송에 그랬잖아요. 대책회의 하면 바로 구속, 증거인멸, 말 맞추기.
네. 음.
그리고 하나 더가 이런 거죠. 먼저 프레임을 짤 때 그 시스템을 몰랐다고 했는데 바로 며칠 지나지 않아서 자기 측근들이 불어버려요.
음.
만약에 이 사람들이 정말 충신이라면 내가 썼다. 들어가면 돼.
예, 예.
김희중처럼 솔로몬 저축은행.
<laughs> 예.
근데 김희중을 봤잖아요.
그렇지, 봤지. 나도 살아야 되는데 뭐.
근데 기왕 일이 된 거, 그 이시영 그 마약 혐의까지 같이 조사해가지고 온 가족을 다 구속시키는 건 어떨까요?
다 쓰면 누구 건데요?
네. 뭐 어쨌거나 뭐 지거 아니라는데.
그 사이에 주식을 부지런히 사가지고 주인을 바꿔놓는 건 어떨까?
예. 그러니까 그 마약 혐의의 어떤 그 다 그 다수 뒤지다 보면 이렇게 세금 부분에서 또 포탈이 있을 거고 외환관리 쪽으로도 또 문제가 있을 건데 핵심적으로 이제 마약 관련한 그 혐의만 제대로 조사를 해도 구속사는 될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온 가족을 한 곳에 모아주는 그런 화목한 모습을 한번 보고 싶네요.
가족방 있나요?
<laughs> 예.
가족방?
있을 수도 있어요.
자녀가 굉장히 어린 경우에만.
서민 공감력 차원에서 이명박이 어렸을 때 못 살았다 그러니까 나도 그런 경험 해본 적 있어. 어렸을 때 단칸 셋방.
아, 예, 저도 어렸을 때, 예, 예.
그게 다섯 명이 살고요. 그 방 안에 캐비넷 하나 있고요. 그 천으로 된 이불 집어넣는 거 캐비넷 하나 있고 화장실은 한 오 분 걸어가야 되고요.
예, 예, 예.
<laughs> 그중에 청와대 홍보수석이었던 김두우 씨가 또 협박을 하네요. 노 대통령이라고 뭐가 없겠냐. 여기서 노 대통령이라고 말하는 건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 지칭하는 거예요.
음,
그때 핵심 참모이자 비서실장이었으니까. 개새끼. 개띠해 이전 투구 해볼까? 개싸움 해보자 이런 거 이렇게 협박을 하고 있는데 전 나올 건 없다고 보고요.
음,
제가 주장하는 건 이런 거예요. 저쪽에서 뭔가를 들고 나오잖아요. 엔엘엘 대화록에서 보듯이 조작돼 있는 것 같고 이제 물타기 하면서 이전 투구로 만드는 그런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음, 음,
네, 김두우 인터뷰를 들어봤는데 이 사람이 이명박을 마치 현직 대통령처럼 어, 대통령께서 이런 말을 딱 하는 거예요.
아, 그런 표현들을 씁니다. 서로 뭐 상관은 없는 얘기예요.
아, 그래요?
우리가 왜 최민희 의원이라고 말하는 거 똑같은 거죠. 가까운 사람에게는 그냥 전자 굳이 안 붙이는 거. 그 정도는 괜찮고요.
음, 저 혼자 분노했었네요. <laughs>
<laughs> 재밌네요. 깨알 같은요. 어, 정알못의 흔적. 자, 어쨌건 뭐 이런 의미는 별로 없어 보이고, 심지어 이제 가장 핵심 증언이라고 할 수 있는 김주성 국정원 전 기조실장의 검찰 증언에 의문을 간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께 지금 제가 들려드릴 글이 하나 있습니다. 어제 이명박의 말이 얼마나 거짓말인지 느낄 수 있는 일단을 볼 수 있는 거예요. 노무현 대통령이 이천팔 년에 퇴임하고 한때 그 당시에 이지원 시스템 관련하고 대통령 기록물 관련해 갖고 논란이 있었던 적이 있었잖아요. 청와대가 노무현 대통령 기록물 관련해서 노무현 대통령 당시에 청와대 비서진들 여러 명을 고소하게끔 만드는 사주까지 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이 이명박에게 보낸 편지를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좀 길더라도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명박 대통령님, 기록 사본은 돌려드리겠습니다. 사리를 가지고 다투어 보고 싶었습니다. 법리를 가지고 다투어 볼 여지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열람권을 보장받기 위하여 협상이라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버티었습니다.
모두 나의 지시로 비롯된 일이니 설사 법적 절차에 들어가더라도 내가 감당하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퇴직한 비서관, 행정관 일곱 여덟 명을 고발하겠다고 하는 마당이니 내가 어떻게 더 버티겠습니까? 내 지시를 따랐던 힘없는 사람들이 어떤 고초를 당할지 알 수 없는 마당이니 더 버틸 수가 없습니다. 이명박 대통령님, 모두 내가 지시해서 생겨난 일입니다. 나에게 책임을 묻되 힘없는 실무자들을 희생양으로 삼는 일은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록은 국가기록원에 돌려드리겠습니다. 전직 대통령을 예우하는 문화 하나만큼은 전통을 확실히 세우겠다. 이명박 대통령 스스로 먼저 꺼낸 말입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한 끝에 답으로 한 말이 아닙니다. 한 번도 아니고 만날 때마다, 전화할 때마다 거듭 다짐으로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에는 자존심이 좀 상하기도 했으나 진심으로 받아들이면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은근히 기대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 말씀을 믿고 저번에 전화를 드렸습니다. 보도를 보고 비로소 알았다고 했습니다. 이때도 전직 대통령 문화를 말했습니다. 그리고 부속실장을 통해 연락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선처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한참을 기다려도 연락이 없어서 다시 전화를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몇 차례를 미루고 미루고 하더니 결국 담당 수석이 설명드릴 것이다 라는 부속실장의 전갈만 받았습니다. 우리 쪽 수석 비서관을 했던 사람이 담당 수석과 여러 차례 통화를 시도해보았지만 역시 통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내가 처한 상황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전직 대통령을 내가 잘 모시겠다. 이 말이 아직도 귀에 생생한 만큼 지금의 궁색한 내 처지가 도저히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내가 오해한 것 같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을 오해해도 크게 오해한 것 같습니다. 이명박 대통령님, 가다듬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록은 돌려드리겠습니다. 가지러 오겠다고 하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보내달라고 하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통령 기록관장과 상의할 일이나 그 사람이 무슨 힘이 있습니까? 국가기록원장은 스스로 아무런 결정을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결정을 못하는 수준이 아니라 본 것도 보았다고 말하지 못하고 해놓은 말도 뒤집어버립니다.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에게 상의드리는 것입니다. 이명박 대통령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기록문을 보고 싶을 때마다 전직 대통령이 천리길을 달려 국가기록원으로 가야 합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정보화 시대에 맞는 방법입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전직 대통령 문화에 맞는 것입니까? 이명박 대통령은 앞으로 그렇게 하실 것입니까? 적절한 서비스가 될 때까지 기록 사본을 내가 가지고 있으면 큰일이 나는 것 맞습니까? 지금 대통령 기록관에는 서비스 준비가 잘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까?
언제쯤 서비스가 될 것인지 한번 확인해 보셨습니까? 내가 볼 수 있게 되어 있는 나의 국정기록을 내가 보는 것이 왜 그렇게 못마땅한 것입니까? 공작에는 밝으나 정치를 모르는 참모들이 쓴 정치소설은 전혀 근거 없는 공상소설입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기록에 달려있는 것은 더욱 아닙니다. 이명박 대통령님, 우리 경제가 진짜 위기라는 글들은 읽고 계신지요? 참여정부 시절에 경제를 파탄이라고 하던 사람들이 지금 이 위기를 어떻게 규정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지금은 대통령의 참모들이 전직 대통령과 정치 게임이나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사실 정도는 잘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저는 두려운 마음에서 이 싸움에서 물러섭니다. 하나님께서 큰 지혜를 내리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천팔 년 칠월 십육일 대통령 노무현.
그리고 그 다음에 오월 달에 돌아가시는 거거든요. 논란들 속에 돌아가시는데 대통령 기록관의 현판이 신영복 선생의 글이었대요.
예.
이것도 바꿔버립니다.
그냥 일반적인 폰트로 바꿨더라고요.
어. 노무현이 한 건 다 싫어. 그런 기조였단 말이죠.
예.
실제로 보면 진정성 하나가 없잖아요. 보도로도 나온 얘기예요. 전직 대통령들을 예우하는 문화를 만들겠다. 그래놓고 뒤에서는 여러 가지 형태로 보복하고, 심지어 이제 박연차 관련해서 정치 보복이라는 건 그런 거 아니에요.
음.
전직으로 네가 살아있으면 안 돼. 생명을 죽인다 이런 개념보다 정치적으로 완전히 매장이 돼야만 내가 정치 약간 독재 형태를 가지고 갈 수 있으니까 부도덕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박연차 등을 동원해가지고 노무현 대통령을 정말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버리잖아요.
음. 음.
목소리 내지 못하게.
나, 그냥 나쁜 사람이 아니라 진짜 지저분한 걸로 만들었죠.
어. 그래서 결국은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데 정치 보복이라고요? 지금 여기 나오는 그런 것도 분명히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내 기록물을 보기 위해서 내가 직접 가야 되느냐, 뭐 이게 어떤 의미라고 생각하냐면 정보 접근성을 쉽게 하자 이런 의미예요.
예. 음.
내 기록인데 내가 볼 수 있는, 법적으로 합법적으로 볼 수 있는 건데 시스템이랄까 이런 게 기술이 좋아졌잖아요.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때 이때는 집에서도 열람할 수 있게끔 해달라.
예, 예. 음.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인데 결국은 이명박 자체는 약속 하나도 안 지키고 이, 이 글을 보면 그런 게 나오잖아요. 연락이도 안 받아 이제.
음.
그러니까
쌩까버리는 거예요.
예.
정말 모욕감 들겠어. 바로 얼마 전까지 대통령으로 있던 사람인데 관련된 부서나 이명박 자체가 연락을 안 받아버려요.
예.
나쁜 새끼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얼마나 화가 났을지 읽으면서 막 느껴졌어요.
자, 근데 문제는 이제 저쪽에서 정치 보복이라고 하니 정치 보복 프레임에 같이 뛰어들면 안 돼요. 범법자 소탕작전. 이게 이 이야기 핵심인 거지. 그렇기 때문에 노무현 대통령을 지지하는 또는 노무현 대통령의 최측근이었던 문재인 대통령이 정치 보복한다 이런 논리로 가면 안 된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